이곳 그 굴피집 어르신 그 제피 농사가 어떻게 보면 주 수입원 중에 하나인데, 자, 이거 오늘 올해도 이렇게 그 어르신 그 밭에는 이렇게 제피가 빨갛게 익어서 주렁주렁 이렇게 열었습니다. 자, 어르신과 함께 이렇게 쭉 자라온 이곳 어르신 그 집 바로 요 감입니다. 감. 이 감을 예전에 그 어르신께서 다 키워가지고 이 나무에 감나무에 올라가셔가지고 다 하나하나 따서 꽃감을 만들어서 이렇게 그 옛날 그 자녀분들을 다 이렇게 먹여 기르신 그런 큰 의미 있는 감나무입니다. 세월 따라 이 감나무도 키가 엄청 많이 컸습니다. 지금은 어르신께서 연로하시어 이렇게 감나무 올라가시지도 못하고 이렇게 그냥 이렇게 놔둬야 할 실정입니다. 자, 여기가 그 옛날 그렇게 탐스럽게 많이 열었던 그 상추밭인데, 자, 지금 이렇게, 자, 보시다시피 이렇게 금방 자라지 않은 이렇게 금방 이렇게 올라온 새순만 이렇게 조금 남겨두고 이렇게 다 이렇게 없습니다. 자, 어르신 집 제피 농사 이렇게 잘 연걸었습니다. 빨갛게 연걸어 가지고 이 나무에서 이렇게 빨갛게 연걸은 건 사실은 저도 이렇게 잘 못 봤습니다. 정말 귀하게 보는 이런 제피입니다. 자, 저 아래 지역 경상도 지역에서는 이 제피를 굉장히 선호하고 좋아하는 그런 효자 이 작농입니다. 이게.
자, 이렇게 지천에, 자, 어르신 저 텃밭에 보면, 밭에 보면 이렇게 노각이 지천입니다. 아, 이런 걸 빨리 따야 될 텐데, 이거. 자, 이곳 어르신 그 땅콩 농사, 그 멧돼지들 때문에 땅콩 농사를 안 지은다 하셨는데, 이렇게 다 땅콩 농사도 이렇게 힘들게 잘 이렇게 지어 놓으셨고, 올해같이 가뭄에 그래도 나름대로 잘 자랐습니다. 자, 이렇게 어르신께서 열려라 참깨, 이 참깨 농사도 아주 이렇게, 자, 이렇게 튼실하게 잘 지어놨습니다. 이렇게. 정말 인간성리. 자, 정말 그 별명처럼, 고추장군이라는 별명처럼 정말 이렇게 갖가지 그 농작물을 이렇게 정말 잘 지어 놓으셨습니다. 그죠? 정말 대단하신 분입니다. 참깨입니다. 참깨. 자, 참깨 꽃도 이렇게 핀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자, 저 위에 산을 한번 보십시오. 자, 이게 줄량대라는 이거 콩인데요. 자, 어르신께서 이렇게 잘 키웠었는데, 어떻게 된 사실인지 이렇게 지금 줄렁쿨이 이렇게 나무 타고 올라갔지만은 지금 콩이 하나도 안 열었습니다. 자, 이렇게 넝쿨은 무성한데 지금 자, 콩 열은 게 없습니다. 자, 어르신께서 지금 이렇게 여름내 잘 키운 이렇게 고추밭입니다. 여름내 다 이렇게 다 따먹고 오는 분들 다 이렇게 다 드시라고 다 이렇게 하셨는데, 이야, 이야, 독사입니다, 독사. 어메, 아, 드디어 독사 발견인데, 와, 시커먼 게 크다.
야, 드디어 어르신 집에 독사 한번 보십시오. 와, 시커먼 살모사. 이야,
찍, 찍, 찍.
이야,
찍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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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찍,
와, 야, 이 어르신 집에서 드디어 이 큰 살모사 독사를 발견했습니다. 와, 실제로 그 말만 들었다니. 이야, 와, 어마어마합니다. 와.
잡아, 잡아, 잡아. 찍게, 찍게, 잡아.